어, 미안. 미안. 오케이.
예.
응. 개새끼야. 아무튼 씨.
예?
어? 어? 어?
네?
오늘도 평화로운 작업실. 작업에 열중하고 있는 죠스킴이다. 근데 뭔가 잘 안되는 눈치다. 바로 흥이 오르질 않기 때문인데, 흥이란 뮤지션에게 너무 중요한 요소, 방법을 찾아보자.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춤이다. 격렬하게 춤을 추면서 흥을 마음껏 올려보자. The Lord, we pray, the Lord. 푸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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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르. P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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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 Lonely lonely, better now, better now. Not around, not around.
어, 왜, 왜?
소리 좀 줄여주세요.
저런, 뭔가 문제가 생긴 모양이다.
아, 아, 미안. 미안.
작업실인데.
어, 미안. 미안. 오케이.
예.
응. 개새끼야. 아무튼 씨.
예?
어? 어? 어?
네?
어? 아, 아, 아니야.
싸가지 없는 새끼 때문에 춤은 실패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좋은 음식을 먹고 기분을 up 시켜보자. 참치덮밥, 과자, 샌드위치, 치킨, 몽쉘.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만큼 기분을 좋게 해주는 건 없다. 진정한 뮤지션이 되기 위해서는 여자친구는 뒤로 미뤄둘 일이다. 존경하는 사람들의 무대를 통해서 흥을 올려보자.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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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좋아, 이제 흥을 올려봤으니 그 결과를 비교해보자.
이든 박살나는 쪽은 가짜. 좀 더 버텨 벌고 말 거야 집회. 못 돌아가 빈손으로는 집에. 이제는 이제는 만다 달든 아니든 박살나는 쪽은 가짜. 좀 더 버텨 벌고 말 거야 집회. 못 돌아가 빈손으로는 집에. 이제는 이제 내 쪽으로.
대성공이다.